우와, 여기가 어디지? 아, 우린 여기에 갇혔어. 그래도 비명은 지르지 말자. 여기 아주 흥미로운 게 있는 것 같은데. 마리 뭐해? 상자들을 열어볼게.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 보자, 저기 무언가 있어. 아마 이 상자에 열쇠가 있을 거야. 하지만 난 가고 싶지 않은걸? 일단 심호흡을 하고 기다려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쇠를 가져올게. 이런. 아마 열쇠를 위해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이건 열쇠가 아니야. 물고기인걸? 와, 근데 너무 귀여워. 난 바로 조심스럽게 놓아주어야겠어. 우린 다른 걸 찾고 있다고. 여기 열쇠가 있어. 마리, 한번 가보자. 빨간색 열쇠니까 빨간색 금고가 열릴 거야. 한번 볼까? 뭐? 여기 폭탄이 있어. 폭탄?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하지?
Hmm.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전선 절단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어, 여기 있다. 마리, 잘라줄래? 너가 하는 게 나을걸? 해볼게. 단지 이것과 함께 날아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아마 노란색 선이 답일 것 같아. 무슨 냄새야? 실패잖아.
Bingo!
그냥 브러쉬로 그을림이나 없애야지.
Please.
No. Oh.
마리, 무슨 브러쉬? 게으름은 그만 부려. 어서 다음 열쇠를 가져오자. 휴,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어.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한걸? 아하, 이건 곰돌이 젤리야. 너무 맛있어. 하지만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여기 이거다. 근데 젤리들을 버리고 싶진 않아. 미야, 일단 열어봐.
Duh.
자, 어서 해보자. 어, 고마워. 여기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 이게 뭐지?
Wow!
이제 내 얼굴이 반짝이 투성이야. 멋진걸? 이렇게 멋진 메이크업도 가능해.
Yeah!
그만하고 어서 다음 열쇠를 찾아보자.
Let's go!
좋았어.
난 안에 무서운 것만 없길 바래.
Hmm.
여기 무언가 움직이고 있는데?
No.
공룡일까, 악어일까? 아니야, 그것들은 크잖아. 이게 뭔지 확인해보자. 우와, 멋져. 난 진짜 카멜레온은 오늘 처음 봐. 너무 귀엽다. 쉬도록 어서 놓아주자. 난 열쇠만 가지면 되니까. 여기 찾았어. 이제 초록색을 열 차례야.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뭘까? 이 머니건은 어떻게 쓰는 걸까? 아하, 여기 돈이 들어있어. 난 가장 부자 소녀가 된 기분이야. 좋은 일은 항상 끝나기 마련이야. 최고야.
Awesome!
마리, 내 돈은 돌려주고 이제 다음 열쇠를 찾아봐.
Oh.
만약 내가 한 번만 본다면 내가 지켜볼 거야. 분명히 열쇠를 가져와야 하는데. 음, 뭔가 촉감이 좋아. 이건 액체 괴물처럼 생겼는걸? 여기 열쇠다.
Yes!
이제 파란색을 열 차례야. 끈이야.
What?
이 끈을 당기면 어떻게 될까? 아하, 이건 마치 비스비 같아.
Okay.
한 번 더 당겨봐.
Hmm.
멋져. 난 모든 비즈의 여왕이 된 것 같아.
Yes!
오, 아마 새로운 열쇠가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뭘까? 휴, 벌레잖아. 이 끔찍한 것들을 벗어나려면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이런, 나 토할 것 같아. 휴, 모든 것이 이제 귀여운 분홍색 금고를 열 수 있어. 뭐가 있을까? 이런, 내부도 분홍색이긴 한데 거품은 전혀 귀엽지 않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마리, 이제 너의 차례야. 벌레 다음이라서 손을 넣기가 무서워. 휴, 뭔가 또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어서 빨리 열쇠를 찾아야 해.
Okay.
알겠어. 이건 도대체 뭐지? 이건 눈알이야. 정말이네? 근데 맛있는 젤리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젤리니까 어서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 있다. 만세. 이제 하늘색 금고를 열 차례야. 미야, 너에게 이걸 눌러보게 해주고 싶어. 눌렀어?
Hmm.
Oh.
어라? 이건 이상한 괴물 같아. 내가 누르지 않았다면 나에게 파란색 괴물이 쏟아졌겠지? 이제 내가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다.
Hmm.
이게 뭐지?
What?
휴, 머리카락이잖아. 더러워. 나에게 왜 이래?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 바보 같은 열쇠는 어디 있는 거야? 가장 어두운 금고를 열 시간이야. 어서 열어봐.
Come on!
Okay. Yummy.
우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맛있는 것이 나왔어. 자, 너에게도 나눠줄게. 고마워. 너무 맛있어.
What?
이런 환상적인 맛이야. 다음 금고에도 과자가 나올 수 있을까? 제발 다음에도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 일단 열쇠부터 찾는 게 중요해. 휴, 뭔가 미끌거리는데? 날계란인 것 같아. 여기 찾았어. 노란색 안에 뭐가 있을지 열어보자. 미야, 열어볼래? 하지만 허락하지 않겠어.
Hmm.
농담이야. 저리가. 분명 멋진 게 있을 것 같거든.
Hmm.
어, 이게 뭐지? 와, 이렇게 웃긴 건 처음 봐. 그만 웃고 얼른 다음 열쇠나 찾아봐. 알겠어, 알겠어, 깃털 친구. 좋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이건 또 뭐지? 아, 애벌레 같아. 얼른 열쇠를 찾아야 해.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 제발 멋진 금고이기를. 한번 볼까? 우와, 이건 우리 철장의 열쇠야. 모든 챌린지가 끝났어. 이제 탈출할 시간이야. 너무 신나.